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솔방울을 이용한 솔방울 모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작은 풍선으로 바람을 불어 넣을 건데요. 이번에 불어넣은 크기는 10cm가 되겠습니다. 불어넣은 풍선에 직근을 감아줄 건데요. 우선 직근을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풀을 묻힌 다음에 풍선 주위를 감겠습니다. 골고루 다 감겨져 가죠. 그런 다음에는 완전히 풀이 안 묻은 부위가 있기 때문에 붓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풀을 발라주면은 나중에 말랐을 때 아마 더 단단할 겁니다. 이번에는 풀이 마르는 동안 솔방울을 칠해 줄 건데요. 솔방울의 가장자리만 살짝 칠해서 눈이 사뿐히 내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붓에 흰색 아크릴 물감을 조금 묻혀서요. 그 솔방울 가장자리에 살살 칠해주면은 되겠습니다. 볼이 10cm 정도로 작은 거기 때문에 솔방울도 작은 거를 사용했습니다. 새 솔방울은 색도 예쁘고 단단해서 괜찮은데요. 묵은 솔방울이라든지 땅에 떨어진 솔방울은 아무래도 오염이 돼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소독을 해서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소독하는 방법은요. 제가 솔방울 가습기 만들기 편을 보시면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개수가 몇 개가 사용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넉넉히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직근이 완전히 마르지 않았기 때문에 드라이기로 완전히 말라 주었고요. 그 다음에 풍선과 직근이 붙어있는 부분은 손과 이 면봉으로 눌러서 분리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풍선을 바늘로 찔러서 터뜨리겠습니다. 아까 여분의 풀을 많이 발라줬기 때문에 직근이 꽤 단단해졌습니다. 이렇게 단단해지면 솔방울을 붙이기도 좋고 나중에 만들어 놔서도 튼튼하겠죠. 이번에는 마끈으로 줄을 연결하겠습니다. 나중에 솔방울 모빌이 다 만들어진 다음에 걸어놓기 위한 줄입니다. 이대로도 예쁘지요? 자, 이제 이 위에다가 솔방울을 붙이겠습니다. 볼 전체에다가 솔방울 붙일 거는 아니고요. 위에서부터 내려가면서 그 모양을 봐가면서 적당히 붙이겠습니다.